디에스비-티씨의 스위칭 변조기 원리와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디에스비-에스씨에서 스위칭 변조기를 설명드렸었는데 그 원리와 같습니다. 그럼 그 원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겠습니다. 그 디에스비-티씨의 이제 신호이고 이것에 반송파와 메시지를 더한 것에 임의의 주기 신호를 곱합니다. 그럼 이, 이걸 푸리에 변환을 하면 이분의 에이치분의 델타 F 마이너스 에프씨 플러스 델타 F 플러스 FC convolution XF 플러스 MF convolution 엑스에프가 됩니다. 여기서 엑스에프는 주기함수의 푸리에 급수로 표현할 수 있고, 그래서 그것을 다시 적어보면 convolution 시그마 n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cn 델타 f 마이너스 엔에프씨이고 플러스 mf convolution 시그마 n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cn 델타 f 마이너스 엔에프씨가 됩니다. 그래서 시그마를 앞으로 빼고 시그마를 앞으로 빼면 cn 델타 f n 플러스 일 FC 그리고 플러스 델타 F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FC 이고 플러스 시그마 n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cn m f 마이너스 n fc 이고, 여기서 스펙트럼을 그려보면 FC, 이에프씨, 삼에프씨 이렇게 무한대로 이렇게 가고 마이너스 FC, 마이너스 이에프씨, 마이너스 삼에프씨 이렇게 쭉 갑니다. 여기서 메시지가 이렇게 스펙트럼이 나타날 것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 정확하게 임펄스 함수도 이렇게 정, 정중하게 나타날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게 switching까지 한 거고, 여기서 bandpass filter로 해당 반송파 주파수의 대역만 뽑아서 신호를 송신합니다. 그 변조의 구, 스위칭 구조가 이 회로고, 여기서 엠티와 코사인 이 파이 에프씨티를 대해서 이제 switching을 엑스티를 구영파로 switching을 합니다. On off on off 하면서. 그럼 MF, MT 코사인 이 파이 에프씨가 XT 구영파에 곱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면서 같은 효과를 내고, 거기서 bandpass filter로 이제 이, 이 해당 대역을 뽑아서 이제 신호를 신호를 수신합니다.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